내빈 여러분들을 위해서 앞쪽부터 자리를 채워 앉아주시기.
Oh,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먼저 바쁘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두 사람의 혼인을 축하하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한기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식이 진행되는 동안 열렬한 호응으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귀남 군과 신부 남지양의 결혼식을 거행해 보도록 하죠. 네, 양부모님께서 손을 꼭 잡고 입장을 하고 계신데요. 지나갈 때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머님께서는 화촉에 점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사람의 미래를 밝히는 화촉이 점화되었습니다. 예를 나누시겠습니다. 양어머님 인사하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내빈 여러분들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쁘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들, 딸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마음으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어머님, 내빈께 인사. 네, 어머님들께서는 혼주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멋진 신랑님께서 여유 있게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신랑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입장하셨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과 손을 잡고 진정한 신부 입장을 하도록 할 텐데요. 입장할 때 정말 큰 환호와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네, 조금 떨리고 긴장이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신부와 걸음, 손과 걸음 내딜 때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님이 아버님께 크게 인사를 드리고요. 네, 아버님께서도 잘 부탁하자는 의미로 우리 신랑 신부 가볍게 안아주셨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께서는 호주석에 석석해 주시고요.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손을 꼭 잡고 입장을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이 사랑이 영원하리라 다짐하는 마음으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로 다른 생각을 주고받는 것을 기쁘게 여길 수 있도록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경하며 존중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늘 든든하게 위로로 곁을 지켜주며 그 누구보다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고 서로 사랑을 받기보다 베풀 준비가 되었다고 느낍니다.
한 방울의 물이 냇물을 이루고 강을 이루듯이 저희들의 마음도 항상 넓은 곳을 지향하며 지혜롭게 살겠습니다.
어려운 순간도 때때로 찾아오겠지만 지금까지 보내온 시간처럼 손을 꼭 잡고 서로를 신뢰하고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로운 남편과 아내로, 가슴 따뜻한 친구로, 서로에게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로 변함없이 당신의 곁에 남을 것을 양가 부모님과 하객을 모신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네, 두 분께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의 약속 잊지 않고 행복한 가정 이뤄갈 수 있도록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많은 관심으로 두 사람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이귀남 군과 신부 남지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9년 11월 23일 사회자 한기주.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부 아버님께서 덕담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단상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양가에 아주 귀중하고 축복받는 날입니다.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이귀남과 남지의 결혼식을 축복하기 위해 귀중한 시간을 할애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신랑 신부에게 덕담과 몇 마디 당부를 하려고 합니다. 둘째, 큰 꿈을 꾸어라. 둘이 합심하여 이루어지도록 모든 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셋째, 항상 배려하고 베풀어라. 베풀고 배려한 만큼 이웃의 사랑과 존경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푸는 자만이 어느 조직이나 사회에서 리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넷째, 건강을 지켜라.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되니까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동안 초심을 잃지 말고 이해하고 서로 튼튼한 울타리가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다. 아버지로서 귀남아, 남지야 축하한다. 사랑한다. 우리 모두가 파이팅! 하객 여러분이 가정과 이웃의 즐거움과 행복만 함께하기를 기원드리며 지금 출발하는 신랑 신부를 위해 격려의 박수를 한번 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신부 아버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주는 하도록 할 텐데요. 사회자인 제가 신호를 드리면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가 하나 된 마음으로 케이크를 가볍게 커팅해 주셨습니다. 자, 좋습니다. 마음으로 꼭 열심히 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축복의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님께서 큰 절을 올려주셨고요. 자, 두 분께 드려지는 꽃을 우리 부모님께 감사와 존경의 마음으로 전해주시고 한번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 장모님께서 딸 한번 꼭 안아주셨고요. 우리 아버님께서도 딸 잘 살아라는 마음으로 가볍게 포옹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님 잘 살겠습니다. 저희 잘 지켜봐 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어머님께 인사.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 사랑을 담아서 예쁜 꽃 감사의 마음으로 전해주시고요. 우리 어머님께서 신부 먼저 꼭 안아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들 잘 살아라 하는 마음으로 크게 포옹해 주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께서는 합석에 착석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게 도리겠습니다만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 전하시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네, 우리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